두 직선이 평행과 수직이다 그랬는데 어, 일단 y는 ax 플러스 b 형태로 변형이 되었을 때는 기울기와 y절편이 무엇인지 우리가 명확하게 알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이건 평행한 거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인 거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걸 이렇게 다 변형하기가 귀찮아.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의 얘기야. 그럼 계수분의 계수 a prime분의 a, 그 다음에 b prime분의 b, 요게 이제 뭘 의미한다? 요게 기울기를 의미한다. 아, 이 친구는 기울기를 의미한다. 녹색 형태에서 저 등호는 기울기가 같다는 걸 의미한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요 녀석은 y절편이 다르다는 걸 의미한다. 그래서 쟤는 y절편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갑시다. 아, 그 다음에 수직일 때, 자, 수직일 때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x 계수들의 곱과 y 계수들의 곱이 영이면 이건 수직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이유는 하나하나 해봅시다. 정리를 해보면 얘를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고요. 이 친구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 x 마이너스 b prime분의 c prime이 돼. 자, 그러면 평행하다면 기울기가 같겠지? 그래서 지금 기울기들을 다 찾아놨으니까 마이너스 b분의 a와 마이너스 b prime a prime이 같다가 돼서 a 어, 빼기 빼기는 플러스가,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분수에서 잘 생각을 해보면 육분의 삼과 사분의 이가 지금 같은 상황인데 이 분모가 이로 내려오고요. 요 음, 다시 어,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꿨다고 생각해 보자고. 그럼 이분의 삼하고 사분의 육이 되죠. 그럼 이게 같냐는 거야. 같다는 겁니다. 어. 자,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일단 그럼 얘를 바꿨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a prime분의 a와 b prime분의 b가 같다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은 표현입니다. 자, 양변에 만약에 저게 이해가 안 가면 양변에 b, a prime을 곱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얘는 b가 약분이 되면서 a prime분의 a가 될 거고요. 여기 b, 어, 잠깐만.
여기에 네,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역수를 곱해야 되는데, 쏘리. 자, 여기다가 A prime 분의 B를 곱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그럼 이제 약분돼서 B prime 분의 B 이렇게 약분돼서 어, 아이, 쏘리. 이게 약분된 게 아니라 이렇게 약분돼야죠. A prime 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표현이 뭐라고요? 기울기가 같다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앞단에서. 그 다음 이제 C 부분은 뭐가 되는 거냐? 마이너스 B분의 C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prime 분의 C가 같다는 건데 C prime이, 자, 얘도 마찬가지. 서로 바꿀 수 있잖아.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C prime 분의 C, B prime 분의 B가 돼서 이게 같으면 이건 Y 절편이 같은 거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을 계수만 가지고도 두 직선이 어떤 상태인지 파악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기울기의 곱이니까 지금 기울기의 곱 마이너스 b분의 a 곱하기 마이너스 b prime 분의 a prime을 해보면 결국 b, b prime 분의 a, a prime인데 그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a, a prime과 마이너스 b prime 같고 이항을 했을 때 그 합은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면 그건 뭐다? 수직이다. 이런 의미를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문제로 가보면 자, 두 직선이 있고요. 평행하고 라고 했어. 자, 그럼 평행했다고 했으니까 결국 계수분의 계수 k분의 k 플러스 이와 그쵸? 그 다음에 y의 계수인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 같고 상수항인 얘는 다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분모 분자의 곱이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는 삼 케이가 되고 결국 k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임을 알 수 있죠. 그렇죠? 어, 얘는 당연히 다르니까 그게 이게 누구다? 알파 값이다. 알파 값. 자, 이번에는 수직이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수직이 되는 k를 구해달라. 자, 수직이니까 결국 계수들의 곱이니까 k 플러스 이와 어, k를 곱하고 그 다음에 y의 계수를 곱했을 때 영이다. 자, 그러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빼기 삼이 영이므로 k 빼기 k 플러스 삼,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k 값은 일 또는 빼기 삼이 나와요. 그렇죠? 근데 그 k 값이 베타인데 베타가 양수라 했으니까 결국 베타 값은 일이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최종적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 돼서 결국 뭐야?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네요.
직선이 수직이다. 얘는 y는으로 정리가 돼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므로 m이라는 건 빼기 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또 읽어보면 어, 평행하라고 돼 있죠. 평행하면 기울기는 같겠죠. 그러니까 m과 삼 마이너스 n은 같고 y절편은 다르다. 어, 확인이 됐죠. 여기에서 이제 n값으로 가시면 자, 일단 n이 삼 빼기 m이죠. 근데 m이 마이너스이니까 오라는 걸 알게 됩니다. 따라서 m과 n의 곱은 마이너스 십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직선이 있고요. 어, 이 콤마 일에서 수직으로 만난다. 자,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런 상태인 거야. 자, 어떤 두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거지. 근데 어디에서 만난다고? 교점을 알려줬다는 얘기지. 이 콤마 일에서 수직으로 만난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요 점은 이 두 직선이 다 지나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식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x에다가 이 넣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가 되고요. y에 일 넣었으니까 빼기 a 플러스 b는 영이 됩니다. 자, 요번엔 요 여기에다도 대입할 수 있겠죠? 그러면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요? x에다 이, y에다가 일 넣었더니 이렇게 정리가 돼. 식 세 개, 문자 두 개니까, 아, 식 두 개, 문자 세 개, 아직 하나가 부족하죠. 근데 우리가 안 써먹은 게 뭐야? 수직이라는 정보야. 아, 수직. 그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건데 이걸 일일이 구하기 힘드니 그냥 x의 계수와 x의 계수를 곱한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씨, y의 계수를 곱한 값이 영이면 수직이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요 세 개를 풀어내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에서 첫 번째 c 값은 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정리를 해보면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이고요. C가 이니까 어떻게 돼요? a 값이 어, 일인가요? 그렇죠? 그럼 a가 일이니까 결국 b 값은 빼기 삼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하랬으니까 일과 빼기 삼, 이 해서 영이 되겠네요. 직선 요놈이 이 녀석의 수직이다. 자, 그러면 계수들의 곱 a와 b를 곱한 에이비, 그 다음에 y의 계수 일과 마이너스 일 곱한 녀석이 합이 영이다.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읽어보면 요 녀석과는 평행하대. 그러면 기울기는 같아야겠지? 자, 그러면 b 플러스 삼분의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게 기울기가 같다는 의미였고 y절편이 다르다는 건 사하고 일 이렇게 돼서 여긴 다른 게 확인됐죠. 그래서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a는 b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 두 식을 가지고 우리가 뭘 찾을 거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죠. 근데 a 플러스 b가 빼기 삼이니까 제곱하면 구고요. 넘어가서 이가 돼서 빼기 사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오라고 할 수 있겠네요.